호주 생생뉴스입니다. 올해는 경기 침체가 있을 것이라고 많이들 예상했는데 의외로 연초부터 환율과 주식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일월 마지막 주 환율과 주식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환율 보겠습니다. 호주 환율은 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미국 달러로 칠십일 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거의 팔 개월 만에 최고 수준에 달한 것인데요. 한국 원화 대비로는 팔백칠십팔 원입니다. 이렇게 호주 환율이 상승세를 보이는 이유는 중국이 코로나십구 규제를 완화하면서 시장을 재개방할 것이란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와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은 호주의 광물들인데요. 호주는 철광석을 메인으로 리튬이나 석탄 등의 광물들을 중국에 수출하기 때문에 중국 경제가 살아나면 이 수출 물량이 늘어나면서 호주 경제에 활력이 돕니다. 그래서 중국이 개방을 했다 하면 이제 호주도 수출 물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기 때문에 호주 달러로 결제하는 물량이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호주 달러의 수요도 올라갈 것이란 기대에 호주 달러가 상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이미 전해드렸듯이 호주 국내 인플레이션이 십이월 분기에 칠 점 팔 퍼센트로 상승해 시장 예상치인 칠 점 오 퍼센트를 웃돌았기 때문에 중앙은행의 추가 긴축에 베팅하고 있는 이유도 환율 상승의 또 다른 원인입니다. 중앙은행이 추가 긴축을 한다는 말은 이자율을 더 올릴 것이란 말이고, 이자를 더 주는 대로 돈이 몰리니 호주 달러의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알비에이가 이천이십이 년 여덟 차례 연속 금리를 인상해 십 년 만에 최고치인 삼 점 육 퍼센트로 올린 뒤 매파적인 입장을 멈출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말은 최고 기준금리가 삼 점 육 퍼센트일 거라는 예상으로 우리 가계의 모기지 금리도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 최고치가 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다음은 호주 주식시장입니다. 호주 주식시장은 최고점인 칠천칠백이십칠에서 약 이십 포인트 떨어져 있는 칠천칠백구 포인트로 이번 주를 마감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reopening 기대로 대부분의 광석 가격이 오르면서 호주 주식시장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구리 가격은 지난해 최저치보다 삼십 퍼센트 올랐고 철광석 가격은 십일월 최저치에서 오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철광석 가격이 오르면서 십일월 초부터 비에이치피, 리오틴토, 포테스큐가 각각 이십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제까지 호주 주식시장의 강세장은 모두 철광석 가격 상승과 연관이 있었는데요. 철광석을 소비하는 중국이 일대일로로 철강 생산을 확대하거나 철광석 생산의 주요국인 브라질의 자연재해 등이 발생해 공급을 줄였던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그만큼 철광석이 호주의 메이저 수출 상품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철광석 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이냐입니다. 최근 중국의 제철소들이 광석을 재입고하고는 있지만 주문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기보다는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철강 생산율은 아직 제자리 걸음이고 철강 재고는 증가하고 있으며 제철소 마진은 여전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강세장은 중국의 reopening에 관해 과도한 기대에 기반을 두고 있어 실물 수출이 확인되는 순간 bull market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모건 스탠리의 반 스트라트는 철광석 수요가 결국 기대 수요를 따라잡을 것이며 일부 가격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유월 분기에 톤당 백사십 달러를 목표 가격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현재 현물 가격보다 십이 퍼센트 더 상승할 수 있다는 예상입니다. 오늘의 환율 주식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부터는 더 자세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